하이파이 오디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 앰프나 소스와 같은 기기를 가운데에 두고 좌우에 놓인 스피커 두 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투 채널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오늘은 오디오 매니아들에게 익숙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이 점 일 채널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음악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지식IN오디오. 오디오 시스템이 더 넓은 대역을 구현할수록 스케일이 커지고 다이내믹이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음악을 듣는 즐거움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려면 스피커의 크기가 커야 합니다. 인클로저의 크기가 클수록 낮은 음을 내기 유리하니까요. 그런데 요즘 스피커에서는 날씬하고 매끈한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이 좋아져 과거에 비해 같은 크기에서도 더 낮은 음을 낼 수 있게 됐지만 인클로저가 작은 스피커는 결국 저음 재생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이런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저음을 담당하는 우퍼를 추가하기도 하는데요. 이게 바로 이 점 일 채널 시스템입니다. 요즘 커뮤니티 사이트나 소리샵 튜브 댓글에서도 직구로 우퍼를 샀다는 인증글, 이런 우퍼는 어떠냐는 질문글, 실제로 이 점 일 채널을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코로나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나만의 공간을 꾸미고 싶은 사람들이 늘며 생긴 일이 아닐까요? 이 점 일 채널을 구축하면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낮은 대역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투 채널 스피커로 넓은 대역을 들으려면 크고 비싼 스피커를 사야 하고 스피커를 울리기 위해 힘이 좋은 앰프도 구매해야 하죠. 하지만 이 점 일 채널은 적당한 크기의 스피커와 이걸 부족함 없이 울려줄 수 있는 앰프, 그리고 우퍼만 있으면 되니까 더 저렴하게 시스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우퍼는 설치가 쉽고 공간 활용성이 좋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깊은 저역 때문에 큰 스피커를 사고는 싶지만 공간이 마땅치 않아 고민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이 점 일 채널은 작은 스피커를 올려놓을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이런 문제들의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공간과 취향에 맞게 저음을 조절할 수 있고 booming을 효과적으로 제어합니다. 보통 앰프의 힘이 약하거나 스피커의 배치 아니면 리스닝 룸의 환경 때문에 생기는 booming은 저음을 불확실하게 만들어 음질을 떨어뜨립니다. 음질을 생명으로 여기는 오디오 마니아들은 booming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는데요. 이 점 일 채널의 우퍼는 대부분 저음의 양과 질을 조절하기 위한 크로스오버와 볼륨 조절 기능이 있어서 공간과 취향에 맞게 저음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이렇게 많은 장점이 있지만 그동안 이 점 일 채널이 오디오 매니아들에게 사랑을 받지 못한 이유는 저음의 품질 때문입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대부분의 우퍼가 에이브이 시스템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이런 우퍼를 이 점 일 채널을 사용하면 저음의 품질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죠. 이런 경험들이 이 점 일 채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줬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으려면 이 점 일 채널에 사용하는 우퍼 역시 하이파이 우퍼여야 합니다.
저음을 두리뭉실하게 내면 안 되고 들어갈 때와 나갈 때를 정확하게 알고 표현할 수 있어야 하죠. 그래서 우퍼를 선택할 때는 하이파이 우퍼 전문 브랜드의 제품이나 스피커 브랜드 중 하이파이에 초점을 맞춰 만든 우퍼를 추천합니다. 오늘은 우퍼를 포함한 이 점 일 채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소리샵 튜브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리샵 튜브였습니다. 고맙습니다.